네, 같이 하나님의 말씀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에서 이 절의 말씀 보겠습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일 절 이 절 말씀. 로마서 십이 장 일 절 이 절의 말씀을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아멘. 자, 오늘 이 예배를 통해서 여러분들 정말 짧은 시간이에요. 이 짧은 시간에 쪼개서 여러분들 이 자리에 나오신 거 너무너무도 네, 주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하고요. 요 시간에 어, 제 설교를 듣는 것도 중요하지만 좀 이따가 우리 강단 말씀 들어야 되잖아요. 질문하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딱 중요한 거 세 가지만 얘기할 테니까요. 마음속에 그것을 가지고 오늘 한번 예배를 드려보세요. 아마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다른 은혜가 있을 줄 믿습니다. 자, 첫 번째입니다. 오늘 일 절의 말씀에 보니까 어, 사도 바울이 너희를 권한다라는 말이 있죠. 예, 권한다. 여러분들 권한다라는 말, 한국말로는 이제 뭔가 좋은 것이 있을 때 여러분들 권하죠. 이거 한번 먹어보세요. 어, 이게 몸에 좋습니다. 어, 그 말 속에는 사실은 이게 어, 뭐 원하지 않으면 안 해도 돼요. 근데 내가 볼 땐 이게 좋아요 라는 그런 좀 의미가 좀 내포가 되어 있어요. 근데 이거를 이제 영어 성경으로 보잖아요. 그러면은 이게 urge라는 단어를 써요. urge. urge가 무슨 뜻이냐면은 급한 거예요. 시급한 거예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께 오늘 좀 말씀드리고 싶은 첫 번째는 뭐냐면은 너희의 몸을 산 제물로 드리라는 것은 사실은 지금 급한 거예요. 시급한 거예요. 그럼 성경에 도대체 어디에 이런 얘기가 있을까? 이거를 제가 묵상을 하다가 이삭이 생각이 났어요. 이삭이 말이에요. 아버지와 같이 산에 올라가죠. 자기가 산 제물이 될 것을 알지 못하고 이삭이 가잖아요. 그리고 아버지가 제단을 만들고 제사를 지내려고 하는데 제물이 없거든요. 자기가 제물이 되는 걸 그때 알았어요. 그때 이 이삭이 말씀에 순종해요. 하나님의 말씀에, 아버지의 말씀에 순종해요. 그리고 자기가 묶이고 제물로 바쳐질 때 하나님께서 그 제사를 멈추시고 숫양을 발견하게 하시죠. 자, 오늘 그래서 여러분들 첫 번째로 산업인들이 사실 말씀 앞에 순종하는 시간이 필요해요.
지금 말씀이 진짜 물살이 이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계속 강단의 말씀, 토요 핵심의 말씀 들을 때마다 무슨 생각을 하십니까? 저는 여러분들께 사실 질문하고 싶어요. 강단에서는 또 토요 핵심에서는 교회에 학교 만들어야 된다, 오천 종족 살릴 제자 찾아야 된다, 오천 종족에게 가서 학교 만들어야 된다, 이런 메시지가 나오는데 이게 지금 나랑 무슨 상관이 있냐는 거예요. 말씀 앞에 우리는 순종할 수 있어야 돼요. 때로는 이해가 안 돼요. 왜 그럴까? 저게 나랑 무슨 상관일까? 근데요, 우리는요, 말씀 앞에 서서 하나님이 뜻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질문할 수 있어야 돼요. 하나님이 가시고자 하는 방향이 어디인지를 우리는 질문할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과 올 한 해 예배를 회복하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산업의 현장을 찾아가서 여러분들을 만나고 여러분들의 현장에 말씀 운동을 펼치고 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과연 하나님이 뜻하시는 것이 무엇일지를 말씀을 나누며 그 속에서 기도의 제목들을 찾고 정말 우리가 나아가야 될 방향을 찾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산업인들이 산 제물로 하나님 앞에 예배만 드릴 수 있으면 된다. 제가 백마디 하는 것보다 말씀 속에서 하나님이 들려주시는 그 음성 한 번이면은 된다. 저는 그렇게 확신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어, 여러분들께 오늘 권하는데요. 산 제물로 너의 몸을 드리라. 말씀 앞에 순종하는 그 시간. 좀 더 나가서 얘기를 하자면요, 여러분들 현장에 말씀 운동을 펼치는, 어제 류 목사님이 이렇게 이야기하셨어요. 일천망대 세워라. 우리 산업의 현장에 일천망대 세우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거기에 중심이 되고 여러분들이 그 시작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자, 그럼 이거를 위해서 두 번째 우리가 해야 될 게 있어요. 우리 아까 장로님도 기도하실 때 이야기하셨는데 삼백 퍼센트 준비를 해야 돼요. 이 절의 말씀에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어요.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라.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새로운 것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새로운 마음으로 변화해라. 삼백 퍼센트 준비. 이렇게 류 목사님은 세 가지를 이야기하십니다. 전문성, 현장성, 시스템. 어, 제가 이걸 한번 우리 상기국 우리 회원, 어, 우리, 어, 산업인들에게 한번 적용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전문성. 여러분들의 전문성이 뭡니까? 여러분들 하시는 업이 전문성이겠죠. 그런데 여러분들 그거는 하다가 일 그만둘 수도 있어요. 직장이 바뀔 수도 있고요. 정년 퇴임할 수도 있고요. 그럼 그때부터는 그 일 못해요. 자, 내가 해야 되는 평생의 전문성은 뭡니까? 여러분들은 전도자입니다. 그리스도의 대사입니다. 어디를 가든지 누구를 만나든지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명확하게 전달할 수 있는 전문성. 그게 내가 갖춰야 되는 전문성이에요.
그걸 가지고 어디를 갑니까? 현장을 갑니다. 여러분들 현장은 어떻습니까? 어둡습니다. 복음 아닌 현장이에요. 복음과 반대되는 현장이에요. 복음 전하는 사람을 핍박하는 현장이에요. 그 현장에 가서 우리는 이삼칠 할 수 있는 방향을 맞춰야 돼요. 오천 종족 살릴 수 있는 방향을 맞춰야 돼요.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제가 몇 주 전에도 한번 얘기를 했어요. 제가 유튜브 보다가 그 사람이 하는 얘기를 들으면서 되게 어 맞다라고 싶어, 싶더라고요. 이 어떤 이 장사하는 사람이 어 이제 새롭게 창업하는 사람들한테 가가지고 장사 이렇게 해야 된다 저렇게 해야 된다 하면서 이렇게 가르쳐주는 그런 컨텐츠를 하는 그런 유튜버 영상을 봤는데, 이 카페를 창업한 어떤 사람을 만났어요. 이 카페 하려고 하는 사람이 어 되게 이렇게 뭐야 이렇게 커피 대회에서 막 수상도 막 여러 개 하고 어 나름대로 경력이 탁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거를 이렇게 가게 문 앞에다가 무슨 상 타고 무슨 타 타고 뭐 무슨 자격증 있고 막 이렇게 쫙 이렇게 해놨더라고요. 그런데 이 사람이 어디다가 창업을 해놨냐? 저 이제 막 재개발하려고 하는 그 아직 공사도 시작도 안 한 그 또 막 골목 구석탱이에다가 창업을 시작을 했어요. 음, 그러니까 이제 이 사람이 묻는 거죠. 왜 여기다 창업을 하셨습니까? 뭐 가격을 맞추다 보니까 여기로 왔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얘기하고 뭐 그러면서 이제 막 이런저런 얘기를 하다가 이제 나중에 마지막에 이제 이 사람이 솔루션으로 이제 얘기를 하는 게 이런 거예요. 왜 당신은 당신이 하려고 하는 사업을 하냐? 왜 사람들이 먹고 싶은 커피집을 만들지 않고 왜 당신은 당신이 하려고 하는 사업을 하냐? 나 같아도 저 길 건너에 있는 저 메가커피 이천 원 더 싼 저 커피집 가가지고 커피를 마시겠다. 난 당신 집 안 올 거다. <laughs> 이렇게 막 얘기를 하니까 이 사람이 잘 처음엔 잘 못 알아들어요. 자존심도 상하죠. 자기가 이런 경력도 있고 그게 뭔 소용이냐. 사람이 안 오는데 지금 가게가 망하게 생겼는데 하면서 솔루션을 막 이렇게 주는 내용을 제가 이렇게 보면서 그래 맞아. 이삼칠과 방향이 맞아야지 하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자, 여러분들 우리 임마누엘 서울교회를 한번 이삼칠이라고 한번 생각해 봅시다. 우리 임마누엘 서울교회에 있는 모든 산업인들이 우리들의 이삼칠이에요. 여기에 오천 종족과 같이 사실은 숨겨져 있는, 사실은 지금 손도 대지 못하고 있는 산업인들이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요, 아이들만, 가족들만 데려다주고 돌아가는 산업인들이 있습니다. 또 저 주차장에다 차 세워놓고 그냥 혼자서 유튜브 보고 있다가 예배 끝나면 같이 집에 가는 그런 산업인들이 있습니다. 마지못해 가지고 예배당에 와가지고 예배 드리고 있는 산업인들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 소문, 여러 가지 이슈들 가지 그것 때문에 말씀을 듣지만 말씀의 은혜를 받지 못하는 산업인들이 우리 주변에 있습니다. 그게 우리들의 이삼칠이고 우리들의 오천 종족이에요. 여러분들의 또 현장은 어떻습니까?
거기에는 불신자들이 있잖아요. 종교 생활하고 있는 자들 있잖아요. 우상 숭배하고 있는 자들이 있잖아요. 오늘도 지금 이 순간에도 갈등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근데 답을 듣지를 못했어요. 거기에 오천 종족과 같이 아무도 안 만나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정신적으로 좀 이상하거나 막 좀 주장이 세가지고 막 사람들이 잘 상대하려고 하지 않는 사람들, 다 피하려고 하는 사람들, 근데 누구보다도 복음이 절실하게 필요한 사람들. 현장에는 그런 이삼칠과 오천 종족이 있습니다. 우리는 질문할 수 있어야 돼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에 방향을 맞출 수 있어야 돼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질문하다 보면은 제 마음속에 들려오는 생각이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그걸 가지고 시스템을 만드는 거예요. 시스템, 재생산하는 시스템, 나와 같은 사람을 찾아내는 시스템. 그래서 우리는 한 사람을 찾아내는 그 시스템 해야 됩니다. 그러려면은 여러분들 첫 번째로는요, 복음을 증거할 수 있어야 돼요. 여러분들 복음 증거할 수 있길 바랍니다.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증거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구원의 길 아직도 못하는 분이 계세요. <laughs> 여러분들 할 수 있어야 돼요. 자신감을 가지시고요. 네, 자신감 가지고는 근데 되는 게 아니에요. 믿음이 있어야 돼요. 진짜 그리스도가 모든 문제 해결자라는 그런 확신, 믿음 필요합니다. 여러분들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준비를 하시기를 바라고요. 또 복음을 전했다, 그 사람이 영접했다, 거기서 끝이 아니에요. 아, 애를 낳았어요. 어, 낳았으면 끝입니까? 아니잖아요. 애를 키워야 되잖아요. 양육. 이 사람이 말씀으로 양육될 수 있도록, 복음 안에서 뿌리를 내릴 수 있도록, 그거는 사역자들이 하는 건데 여러분들이 중직자이면서 사역자입니다. 거기에 목회자가 와서 물론 할 수 있어요. 그런데 그 현장에 여러분들 매일 가잖아요. 그 사람을 매일 만나잖아요. 여러분들이 그 현장에 망대입니다. 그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미션을 주는 거예요. 너도 내가 너에게 복음을 전했던 것처럼, 당신도 내가 복음을 전한 것처럼 현장에 복음을 전하기를 원합니다. 미션. 그러면 재생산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이 일을 올 한 해 저와 같이 여러분들이 산업의 현장에서 말씀 운동을 펴고 이 삼백 퍼센트를 준비하는 것을 올해는 도전하자. 그 시작이 될 줄 믿습니다. 그럼 마지막 세 번째 이 절의 말씀에 보면은 마지막 부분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해라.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시간을 가지라고 말씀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조찬당회 때도 말씀하셨어요. 아침 시간, 아침 낮밤 왜 우리가 기도해야 됩니까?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럼 어떻게 뜻을 분별해야 되겠습니까? 자, 여러분들 말씀이 지금 흘러가고 있어요. 제가 아까도 서두에도 이야기했죠. 말씀이 흘러가고 있어요. 이삼칠 오천 종족의 후대들을 살리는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어요. 렘넌트들을 찾아서 세우는 바람 방향으로 말씀의 흐름이 흘러가고 있습니다. 그걸 보고 말씀의 흐름이라고 그래요. 그게 설령 나랑 맞지 않더라도 우리는 그 말씀을 들을 수 있어야 돼요. 그 속에 내가 질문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지금 내가 사업이 망하게 생겼는데, 아, 내가 지금 이직해야 될 판인데, 하나님, 저 후대를 살리는 것이 나랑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말씀은 이렇게 흘러가고 있는데 하나님 내게 알려주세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내가 해야 될 일이 무엇일지를 알려주세요. 말씀을, 말씀의 흐름 속에서, 언약 속에서 질문하는 거예요. 그러면 보여요. 뭐가 보이냐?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다라는 사실이 보입니다. 맞습니다. 우리들은 연약합니다. 세계복음화할 경제 아직 없습니다. 그런데 빛의 경제를 주시겠다라고 세계, 어, 약속하지 않으셨습니까? 후대를 살릴, 선교할 경제 주시겠다라고 약속하지 않으셨습니까? 누가요? 류 목사님이 아니라 하나님이요. 세계복음화를 하나님이 약속하셨음을 여러분들이 말씀을 듣다 보면은, 질문하다 보면은 보입니다. 그래요. 하나님, 나 연약해요. 나 부족해요. 아직 많은 게 없어요. 하지만 나를 세계복음화하기 위해서 부르신 줄 믿습니다. 그러면 오늘이라는 시간표 속에서 하나님이 꿈을 꾸게 하세요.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현장에서, 저는 제 현장에서, 각자의 현장에서 하나님을, 하나님이 꿈을 꾸게 하십니다. 내가 할 수 있는 것들을 하나님이 생각나게 하세요. 내가, 내게 필요한 것들을 하나님이 생각나게 하세요. 그것을, 그것을 기도 속에서 우리가 찾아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이라는 시간표 속에서 우리는 집중하는 거예요. 기도하는 거예요. 이십사. 아무 때나 기도하시는 거예요. 언제든지 기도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반드시 가슴이 설렐 만큼 여러분들의 인생에 중요한 작품들을 남겨가실 것입니다. 어, 말씀을 맺도록 할게요. 어, 여기도 와 계시는데 제가 오륙부 할 때 제게 꿈이 있었어요. 어떤 꿈이 있었냐? 어, 현장에서 하나님이 이 전도를 맛보게 하셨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이들이 계속, 새 가족이 계속 오는 거예요. 연초에 백이십 명이 안 되던 부서의 아이들이 연말이 되니까 백칠십 명이 넘어가더라고요.
제 가슴에 막 하나님이 막 불을 주시는데 막 헛된 꿈을 좀 꿨어요. 그냥 우스갯소리로 들어주세요. 우리가 초등 오, 육 분 너무 작다. 저기에 애들이 다 담을 수 없다. 우리 저 고등부를 가야 된다. 고등부 거기 드림홀은 크거든요. 저기를 우리는 가야 된다. 막 하면서 막 우리 배태준 장로님이랑 막 꿈을 꿨어요. 근데 그만큼 제 가슴 속에 전도하는 일이 너무 설렜고요, 기뻤고요. 아, 그때 조금 만약에 지금 생각하고 그때로 돌아간다면은 아, 제자를 찾는 일을 사실은 좀 잘 못했어요. 그 현장에 양육할 선생님을 세우고 시스템을 세우고 한 사람을 세우는 그런 일들을 아 제가 그때 좀 알았더라면은 이게 지속이 됐을 텐데 그러지는 못했어요. 그냥 불길처럼 이렇게 막 전도만 되고 이렇게 좀 이렇게 또 흩어지는 또 그런 사역으로 좀 끝나기는 했는데, 그래도 제 가슴 속에 남는 게 뭐냐면은 설레었다라는 사실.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이 설렜고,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이 보이니까 설렜고, 하나님이 그렇기 때문에 하실 일들을 두고 기도하고 현장에 가고 하던 저의 그런 시절이 어, 문득 말씀을 준비하는데 생각이 났습니다. 오늘 산업기능 선교국에 오셔서 함께 예배드리시고 오늘 저 강단에 들어가서 오늘 말씀을 들으실 여러분들에게 당부의 말씀을 드린다면은 정말로 하나님은 말씀으로 약속하셨어요. 말씀에 어, 순종할 때에, 정말 내 온 몸을 산 제물로 드릴 때에 하나님은 조금도 부족함이 없이 여러분들이 세계복음화할 수 있는 길로 인도하실 것이고요, 여러분들을 사용하실 것입니다. 오늘 그거를 찾아내는 날이 돼야 돼요. 현장에서 그것을 보는 날이 돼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어, 좀 그런 예배가 되고 그런 기도가 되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아까 전에도 제가 그 좀 이야기를 했는데 이삼칠이 올 수 있는 준비를 해야 된다라고 했잖아요. 이 산업기능 선교국도 사실은 산업인들이 올 수 있는 준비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우리 장로님, 우리 임원들 <laughs> 잘 들으세요. 요 시간에 산업인들 아침도 못 먹고 옵니다. 어, 아침을 준비하라는 거는 아니고요. 한번 생각해, 생각해 보세요. 아침에 막 바쁘게 오면은 조찬당회 하는 날은 그래도 저기 내려가가지고 식사라도 하고 와요. 근데 아닌 날은 여기 <laughs> 막 빈속으로 와서 막 와서 앉아있고, 또 어떤 분들은 커피 드시고 싶고 한데 어, 너무 전투적으로 예배 드리려고 오셔요. <laughs> 좋아요. 그거는 너무 좋은데, 네, 요 시간이 조금 우리가 좀 오고 싶은 그런 장소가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 아침에 사실 오는 게 힘들어요. 우리 아침, 오늘 사회 보신 우리 집사님도 애들 데리고 막 가족 데리고 오는 게 이게 쉽지가 않은데, 그러면은 막 정신없이 왔을 텐데 이 시간이 또 막 와가지고 막 전투적으로 또 메시지 듣는 시간, 물론 당연히 메시지를 들어야 되겠지만 좀 이 시간이 좀 어쨌든 우리가 좀 하나가 되고 소통이 되고 교제가 되고 오고 싶고, 그래서 이삼칠과 같은 우리 임마누엘 서울교회 산업인들, 그 중에 진짜 숨겨져 있는 저 오천 종족과 같이 무너져 있는 저 산업인들, 그런 살리는 어, 산업기능 선교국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시간에 우리 같이 합심해서 일 분만 기도합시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있어요. 우리는요, 하나님의 뜻을 알아야 돼요. 방향을 맞춰야 돼요. 그러면은요, 예배 속에서 우리는 질문할 수 있어야 돼요. 기도할 수 있어야 돼요. 오늘 온종일 예배 드리는 그 이 시간이 하나님과 방향을 맞추는 시간, 하나님께 질문하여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분별하는 시간이 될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 시간에 같이 합심해서 기도하고 제가 마무리 기도하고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기도합시다.